안녕하세요. 잘 잤어요? Hi hi. 오늘 컨디션 좀 어떻습니까?
항상 똑같습니다.
그럼 오늘 트리플 더블 가나요? <laughs> 트리플 시온 가나요?
트리플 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여기 오늘 잘할 사람들. 오늘 잘할 사람 제가 MVP 뽑았거든요.
아, 그런 거 하지 마.
오늘 희진 언니가 잘할 거거든요.
그럼 기를 줘야지. 빨리 이거 찍어. <laughs> 기 주는 거. 잘하던데요, 애들 다. 저만 잘하면 되겠어요. 에휴, 너 언제 잘할 거니? 어땠어요? 뛰어보니까 퓨처스.
뛰어보니까요. 뭔가 작년에는 제가 보는 입장이었다가 뭔가 여기 있는 뛰는 것 자체도 신기하고 너무 떨렸어요. 사실 지금도 너무 떨려요.
이젠 침대에서 떨어지지 않았나요?
아, 침대에서는 안 떨어지죠. 저는 혼자 넘어지는 스타일이에요. 그런 도구를 이용하지 않습니다. <laughs>
언니 얼굴을 보고 웃어? 네? 네. 네? 언니들한테 나쁜 것만 배워가지고. 김선이라고 밑에 있는 애들한테 나쁜 걸 전파하는 애가 있거든요. 걔한테 배워가지고 애들이 다 막 선배를 알기로 우습게 알고 외롭다, 외로워 정말.
애들 보러 왔어요.
어떤 일이에요?
아이들 응원하러 왔어요.
지금 놀래켜볼게요.
감동이네.
실패! 새로운 매니저님. <laughs> 트레이너. 우리 새로 오신 트레이너님이라고.
예, 나타샤라고.
나타샤 트레이너님.
예, 외국에서 왔어요.
좀 뛰어보니까 어때요?
갈 길이 멀어요.
깨달은 바가 많은 대회였나요?
아주 넘쳐나요.
그럼 우리가 준우승해요.
아, 그건 당연한 거죠.
수고한 동생들에게 한마디. 수고한 동생들에게 한마디. 최고. 이게 얼마만 인터뷰인가.
퓨처스리그 관계자들 모두 수고하셨고요. 마지막까지 잘 종료될 수 있도록 마스크 착용하시고 함께.
마지막 이겨서 다행이다, 그죠? 이기고 끝나서 마무리를 잘해서
이게 유행이지 않아요? 맞죠? 그러니까 이거 다 뿌리지 말고 이거 조금 남겨놓자.
마지막 게임 때는
이 스냅이 중요해요. 약간 얄밉게 감질맛 나게. 아, 기분 나빠. 기분 나빠. 이거. 그 즐거움과 약간 기분 나쁜 그 적절한 어딘가의 그 선에 맞춰야 되거든요.
하지 않아요. 안 돼! 안 돼! 얘야. 아니 여기서 샴푸 칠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샴푸 칠해. <laughs> 샤워.
끝!